아빠마마.
김상궁,
예, 마마.
세 손을 속히 안으로 매시게.
엄마, 마마.
안으로 드세요, 어서.
마마.
저하께선 이만 돌아가 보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무슨 낯으로, 무슨 염치로 세손의 처소를 찾으신 겁니까? 아이, 찾지 마세요. 저한 그럴 자격 없어요. 아이의 아니 따윈 안중에도 없는 아버진 아이를 만나고 사랑할 자격 또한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돌아가세요, 당장!
아바마마,
그래.
지각 있게 구는 것은 어찌하는 것입니까? 아버지 참으로 신중하신 분인데 무엇보다 소자에게, 소자에게 참으로 따뜻한 아버지인데 세상엔 어찌.
미안하다, 산아. 이 아비가 미안해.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는 아비라서 세상과 불화하여 너를 자식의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할 수밖에 없는 아비라서 미안하다, 산아. 미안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네 아비에게 답을 하는 것이 먼저다. 나도주를 아느냐? 나도주를 아느냐? 물었다.
그러하옵니다.
그자가 아비를, 이 나라 군주를 암살코자 한 자가 맞느냐? 답을 해라 어서.
아마도 그럴 것입니다.
예. 그런데 내 단검을 줘. 그러고도 네 놈이 내 아들이냐? 대체 왜, 무슨 이유로 그놈들을 불러 모았냐? 나라에 불만을 가진 놈들이 모이는 순간에 역도로 변한다는 것을 네 놈이 정녕 몰랐단 말이더냐?
역도가 아니라 백성입니다. 백성이니까 모이는 것입니다. 군주의 말은 그 소리가 아무리 작아도 세상에 다 들립니다. 허나 백성의 말은 그 소리가 아무리 커도 세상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모이는 것입니다. 모여서 소리를 내야 세상이 듣는 척이라도 할 것이니 말입니다. 소자는 그들의 말을 듣고자 하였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네 놈에게 돌아온 대가가 도대체 뭐냐? 네가 보낸 내탕금으로 군사를 키우고 반역을 꾀한 것 외에 얻은 게 대체 뭐냐고?
살기 위해 방어한 것을 어찌 반역이라 하십니까?
무리한 토벌이 아니었다면 그들은 결코 무기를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놈들 수중에 무기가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야. 군대는 백성들이 함부로 키울 수 있는 것이 아니야. 군주의 손으로 키워낸 군대는 이 나라를 지키는 데 쓰이지만은 백성들이 함부로 키운 군대는 오직 왕실과 조정을 공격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니님이, 니님이 그것을 왜 몰라?
그래서 더욱 백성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분노는 어디에서 기인한 것인지 군왕된 자라면 마땅히 들어야 합니다. 듣고 수기하여 분노가 있던 자리를 대안과 희망으로 메꿀 수 있다면 백성들 스스로가 무기를 버리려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이 순진한 놈아, 대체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런 망상에 사로잡혀 있을 것이냐? 망상이 아닌 현실! 네 눈앞에 놓인 현실은 어떤지 아냐? 너의 그 순진한 믿음이 그 역도들에게 내탕금을 건넸고 군사를 키웠으며 정당에는 이 왕실을 공격했다는 것이다. 무엇보다 네가 이 손으로, 국본의 손으로 직접 역도를 키웠다는 것을 이제 이 세상이 모두 알게 됐다는 것이다. 그러니 그 죄를 내가 어찌 가벼이 물을 수가 있단 말이더냐. 대금이자! 지금 당장 세자를 동궁전에 유폐해라. 상산! 뭘 꿈을 그리고 있는 것이야? 과인의 명을 듣지 못하였느냐?
저하, 무례를 용서하십시오.
조재호 대감과 장뢰관에게 유배형이 내려졌단 말인가?
선전관 민우섭에겐 역도와 밀통한 죄를 물어.
어디로 가시렵니까?
비키세요.
저하께서 가시면 무엇이 달라집니까? 이젠 저하를 제대로 보필지 못한 죄로 저들조차 다치길 원하십니까? 폐위될 길을 찾으세요. 저하의 죄를 다른 자들에게 최대한 덮어씌우고 폐위로 마무리 지을 길을 찾으시라고요. 결단을 하시면 신첩이 따르겠습니다. 죄인의 몸이 되어 죽을 때까지 세상에 나오지 못하고 오직 머리 위에 걸린 한 자락 하늘만 보고 살라 하셔도 그 엄혹한 수인의 삶에 견뎌야 하는 것이, 그것이 당신의 명운이라면 신첩 역시 기꺼이 견딜 것입니다. 허나 아이는 안 돼요. 우리 아이 산이, 산이만은 위험해져선 안 된다고요.
빈궁.
국모의 자리, 군주의 아내가 될 뜻은 지금 이 순간 깨끗이 버려요. 버립니다. 허나 군주의 어머니, 이 나라 차기 지존의 모후가 될 꿈만은 버리라 하지 마십시오. 하면 그렇게까지 하라시면 신첩은, 신첩은 저하를 다시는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국본에 대한 처분은 어찌 되는 것입니까?
동궁전에 유폐한 채 시간만 끌고 계신 연유가 무엇입니까?
폐위, 곧 폐서자의 절차를 밟을 것이다.
불가하옵니다.
폐위, 다음은 어찌 됩니까?
전날 폐주 광해에게 그러하듯 위리 안치할 것이다. 평생토록 이 세상과는 어떠한 접점도 허락치 않을 것이다.
궁궐, 이 높디 높은 담장과 법도도 단숨에 뛰어넘어 상것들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한 세자이옵니다. 헌데 유배지 허술한 담장이 대체 무엇을 막을 수 있단 말입니까? 세자의 발길이 닿는 곳이라면 그곳이 어디든 저들이 말하는 희망, 그 미치광이 같은 불월의 싹이 자라고 또 자라게 될 것입니다. 이 나라는 갈수록 더 큰 혼란에 빠져들 것이고 말입니다.
불운의 싹은 당장 잘라야 하옵니다, 전하.
네 놈들이, 네 놈들이 원하는 바가 대체 뭐냐? 날더러, 아비 날더러 천륜을 쳐버리고 내 손으로 직접 내 아들을 죽이기라도 하라는 거야 뭐야?
천륜을 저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군주의 소임을 다하시라는 게지요. 국본을 버리는 것이 곧 나라의 질서를 바로잡는 길이옵니다.
불월의 싹을 잘라야 하옵니다.
세자를 버리셔야 하옵니다.
역모의 죄로 엄히 다스려야 하옵니다. 전하! 세자를 역모의 죄로 다스려야 하옵니다. 다스려야 하옵니다. 역도로 다스리소서! 역도로 다스리소서! 역도로 다스리소서! 역도로 다스리소서!
세자를 죽여야 하옵니다.
불운의 싹을 자르지 않으면 조선은 망국의 길로 갈 것이옵니다.
세자를 죽여야 합니다, 전하!
역도로 다스리소서! 역도로 다스리소서! 역도로 다스리소서! 역도로 다스리소서! 역도로 다스리소서!
배위로도 안 돼? 기어이, 기어이 저하를 죽이자 한단 말인가? 하면 우리 세손은 우리 세손은 이제 어찌 되려는가? 솜씨가 그새 많이 늘었습니다.
아바마마 따라잡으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아바마마 이제 어찌 되는 것입니까?
어찌 되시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궁인들이 이제는 군주가 되실 수 없을 것이라.
대체 누가 그런 망발을 일삼았단 말입니까?
아닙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아버진 훌륭한 분이세요. 그건 누구보다 세손이, 우리 세손께서 가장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버진 꼭 좋은 군주가, 훌륭한 군주가 되실 겁니다.
그렇지요? 그런 것이죠, 어마마마?
아바마마께서 남기신 것입니다.
산아, 아비는 곧 죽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아비의 원수를 크게 갚아라.
아바마마! 아바마마! 아니 되옵니다. 아바마마! 아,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세손을 이곳으로 이끈 자가 누구냐? 속히 세손을 매시지 못할까?
아바마마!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아바마마! 아바마마! 이거 다! 이거 다요! 아바마마! 이거 다요! 이거 다요! 아바마마! 아바마마!